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는 해피 Delight의 연출과 우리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
조연출입니다. 작품 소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. 와!
우리 작품 제목은 Curtain call입니다. 그 이유는?
주인공인 지아가 자신감이 없어서 항상 커튼 뒤에 숨어서 춤을 추곤 하는데요. 지아가 자신감을 얻을수록
공연을 보고 맞춰주세요.
아무튼 커튼이 우리 작품의 아주 중요한 오브제여서 그렇습니다. 또 중요한 다른 한 가지!
관객 참여형, 관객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이기 때문이죠.
또 타임리프, 우정, 레트로,
로맨스, 판타지, 추억여행까지!
이천십 년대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은 소리 벗고 팬티 질러!
후야호!
그만큼 가고 싶으시단 거지.
그럼 구월 오일 오후 다섯 시와
일곱 시 삼십 분에 만나요!
조금만
기다려! 안녕!